Orchestra. It's the best music school in the country.
흥겨운 드럼비트와 완벽한 장면 구성으로 썬댄스 영화제 대상을 받았던 위플래쉬, 그리고 환상적인 분위기의 뮤지컬 영화이자 아카데미 6관왕에 빛나는 라라랜드. 미국의 천재 영화감독 데미언 셔젤의 필모그래피는 실패를 모르고 내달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연소 아카데미 감독상을 받은 감독이자 흥행성과 작품성을 두루 갖춘 예비 거장으로서의 자질을 보여줬으니 말이죠. 하지만 그는 가장 크게 성공했던 라라랜드의 후속작으로 그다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박자감 넘치던 그리고 아름다운 선율이 흐르던 기존의 작품과 확연히 다른 색을 선보여서였는데 그 작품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퍼스트맨입니다. 퍼스트맨을 앞두고 셔젤 감독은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전작의 엄청난 흥행이 자연스레 다음 작품의 기대치로 옮겨갔으니 말이죠. 하지만 손익분기점이 1억 6천만 달러에 육박했던 이 작품은 간신히 1억 달러에 턱걸이하는 것으로 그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위플래쉬 라라랜드는 성공했는데 퍼스트맨은 그렇지 못했던 걸까요? 그 이유는 조금 역설적일 수 있지만 앞선 두 작품의 성공 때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위플래쉬와 라라랜드는 다루고 있는 주제, 분위기, 미장센 등 많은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연결을 지을 수 있는 고리가 존재합니다. 넓게는 음악, 좁게는 재즈라는 카테고리가 두 작품의 연결성을 만들어주고 있었기 때문이죠. 특히나 작품 속 등장했던 OST들이 영화 속에서는 물론 광고, 예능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작품 속 음악의 퀄리티와 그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딱딱 제시되는 재즈 음악은 영화를 허전할 틈 없이 메우고 있었죠. 하지만 퍼스트맨은 비워냄의 연속입니다. 긴장감을 높이는 음악이 사용되기도 하지만 대개는 영화 속 등장하는 상황에서 비롯되는 소리들이 작품을 가득 메웁니다. 이는 관객들에게 생생한 경험을 전달하는 장치로 적용될 수 있지만 반대로 뭔가가 빠져버린 밋밋함을 줄 수 있는 요소기도 했죠. 원래부터 잔잔한 작품으로 호응을 이끌어냈던 감독이라면 이런 연출 방식을 이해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로 관람했겠지만 전작들이 오락적인 요소 또한 뛰어났던 만큼 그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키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즉 비어버린 OST가 퍼스트맨의 첫 번째 실패 이유라 볼 수 있겠죠.
사실 더 중요한 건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OST의 비중이 결코 작을 수 없다는 건 맞지만 퍼스트맨은 상황에 맞는 OST 구성으로 몰입감을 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들이 다루고 있는 주제가 너무나 잘 알려져 있어 관객들이 영화를 보기도 전에 이미 결말을 알아버린다는 데에 큰 결함이 발생했습니다. 닐 암스트롱의 생애를 다룬 전기적 작품, 아폴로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한 성공 스토리, 무엇 하나 생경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없었던 영화였기 때문이죠. 이미 결말을 알고 보는 스포츠 중계가 재미없듯 아폴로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를 알고 있는 관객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당연한 결말이었다고 봐야겠습니다. 어떤 아폴로 비행선이 폭발하고 어떤 아폴로 비행선이 성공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해도 결국 달에 발자국을 찍을 수 있던 사람이 암스트롱이었다는 건 지극히 상식적인 부분이었죠. 결국 자기적인 반전이라는 무리수밖에 상황을 뒤집을 수 없었지만 셔젤 감독은 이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그가 했던 추가적인 연출은 오히려 인간 암스트롱을 재조명하는 일이었습니다. 보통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영화들은 엄청난 스케일의 비행씬, 압도적으로 다가오는 우주의 공간감 등 시각적인 황홀함을 제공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셔젤 감독은 세계사의 길이 남을 위인 닐 암스트롱을 기리기보다 인간 닐 암스트롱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우주 비행사이기 전에 한 가족의 가장이었던, 그리고 아픔을 안고 사는 하나의 인간으로서 집중했던 거죠. 엄청난 화질과 광활한 공간을 보여주던 달 착륙 장면도 놀라웠지만 더 먹먹했던 건 그곳에서도 딸을 생각하던 암스트롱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감독은 우리가 알고 있던 위인의 모습이 아닌 평범한 한 사람으로서 암스트롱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서 우주영화의 장점은 많이 퇴색되어 버리고 드라마적 요소가 부각된다는 것이 우주영화를 기대했던 관객들에게 실망감을 주게 되어버린 거죠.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퍼스트맨은 나쁜 영화일까? 하는 질문이 말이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작과 색깔이 달라지고 일반적인 관객들이 기대했던 연출이 아니라고 해서 나쁜 영화라 볼 수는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줄거리로 흐르긴 하지만 기존의 우주를 다루고 있던 영화와 전혀 다른 지점에 집중하며 작품은 우주를 소재로 한 다른 장르의 영화가 꾸준히 생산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우주의 모습을 담는 것보다 우주선 내부의 영상 비중이 높은데 이는 우주의 무한함을 보여주기보다 우주 비행사 개인이 느끼는 감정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이죠. OST도 아주 대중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지지는 않았지만 극중 불필요하게 삽입된 것이 없으며 오히려 그 공백을 우주선의 효과음으로 메우고 있었습니다. 또한 절제되어 들어간 OST 덕에 달에 발을 내딛는 순간의 감동과 전율을 극대화할 수 있었다는 장점까지 있었죠. 즉 작품은 관객들의 기대치를 벗어난 만큼 상반된 평가를 받을 순 있지만 결코 나쁜 작품은 아니며 개인적으로는 수작에 가까운 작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전반부의 이야기조차 암스트롱의 성격을 보여주는 부분이었으며 냉전으로 얼어붙어 있는 소련과 미국의 관계, 그리고 압도적인 선명함을 보여주던 달 착륙 씬까지 조금 느릿한 전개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어도 혹평을 받을 만한 작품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앞선 성공 탓에 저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플래쉬의 긴장감 넘치는 대립도, 라라랜드의 유쾌한 스텝도 없지만 고요함 속 밀어닥치는 한 인간 속에서의 폭풍을 담은 작품, 그리고 인류의 위대한 첫발을 기억하고 있던 영화 퍼스트맨이었습니다.